나 흥분했나봐. 주댕이에서 피나. 보여줄까? 주댕이에서 피나짱 말하다가 피나짜야. 영어 쓸시 캐릭터 이름도 안 돼? 뒤졌다 너것들은. 아 근데 또 핵 있을 거란 말이지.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
벌써 한 번 했어? 오케이. 아! 또 두 번이야? 게임 터진 것 같은데?
한 번 충분히.
아, 또 했잖아. 아씨. 아까랑 또, 너무 똑같잖아 또. 아씨, 미션 또 했잖아. 숙제 개망했네. 아니 근데 왜 이래 조용하노 게임이. 아, 또 했잖아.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 미안해 자기. 뭔데? 미쳤나 진짜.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이스. 어? 아, 또 했어? 아, 들어갔다 뒤질 것 같은데? 하나 셋? 셋! 한 번 더 셋! 또 셋! 살려, 살, 살려줘, 나 쿨이 없, 쿨이양, 자기. 나 좀 살려. 개, 야, 쿨, 아이씨. 안 해, 씨. 돈 다 날려 처먹었어. 안 해! 미션 다 처망했어. 이미 망쳐먹은 후원미션 다 쓸 거다. 야, 디바 일로와. 디바, 디바, 디 점 브이 에이, 디바 새끼야. 라인, 라인 헐트, 새끼야. 다 와, 다 와, 새끼야. 이미 다 말아 처먹었어. 안 해. 이미 다 말아 처먹은 미션. 요와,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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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디바, 디바, 디 점 브이 에이, 새끼야.
디 점 브이 에이, 디 점 브이 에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라인 헐트. 요와. 어, 아, 조금만 있다가 와. 아, 아, 조금만 있다가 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이 새끼들. 미션을 날리고 점수를 얻었다, 이 새끼들아, 진짜. 자, 여러분 할 말 있으면 하세요. 난 모르겠어요. 다 내려놨어. 뭐 얘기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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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디바, 디 점 브이 에이, 이 새끼야. 왔다, 왔다, 왔다. <laughs> 폭주해버렸자. <laughs> 나 흥분했나봐. 주댕이에서 피나. 보여줄까? 주댕이에서 피나짱 말하다가. 피나짜야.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돈이다. 돈, 돈 걸렸어. 정신 차려. 어, 미션이 걸리니까 칠 분 만에 매칭이 되네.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다이아 행님들 버스부터.
저는, 저는 바른말 도우미, 아, 발작이라고 합니다. 다들 무슨 말인지 알고 있으시죠? 예, 저는 바른말 도우미, 바른말 지킴이, 네, 참 한국인, 네, 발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여러분 열심히 해보아요. 예. 돈 갖고 고꼬군 이 말을 놔두고 뭐 비속어나 육두문자 요런 거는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제 말 무슨 말인지? 네, 시작 해보도록 할게요. 탈주, 아, 감사합니다. 당신의 승리를 빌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끝난 관계로 미션 성공한 걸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아, 감사합니다.
개소리 집어쳐!